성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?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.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. 아멘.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는데, 여러분 재물을 달라고 하면 주시지 않겠습니까? 치유해 달라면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직장 가운데 문을 열어주십시오. 폐의 문을 열어주십시오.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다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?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입니다. 누가 정죄하리요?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. 아멘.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 우리보다 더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분이 또 예수님이라는 겁니다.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함께합니다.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아멘. 보혜사 성령께서 지금도 여러분을 돌보고 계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저와 여러분이 대간절 누구이길래요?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천국에 한 걸음 딛는 마지막 호흡을 내쉬는 그날까지 집중하고 이 시선을 멈추지 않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단 말입니까? 이 은혜를 경험하십시오. 이 사랑으로 충분하지 않겠니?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? 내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몸버려 죽기까지 사랑했는데 이걸로 안 되겠니? 여러분, 세상을 살아가실 때 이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 세상에서 유명한 자나 무명한 자나 세상이 알아줄 수 없는, 나를 알아줄 수 없는 자리에 설지라도 예수님께서 지금도 보고 계시고 알아주신다는 것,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